2012년 1월 2일 한인회관에서는 한인회 주최 신년하례식이 있었습니다. 추운 날씨 쉬는 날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아 2012년 새해를 함께 맞이했습니다. 오유순 한인회장은 신년 인사에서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특히 기금을 통한 한인회관 건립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날은 최연호 총영사를 비롯 연아마틴 상원의원 그리고 리차드 스튜어트 코퀴틀람 시장 등이 자리해 힘찬 새해 출발을 함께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진 축송에서 한경미 소프라노는 교민들과 함께 희망의 나라를 열창했고 오케스트라 단원들과 아름다운 노래를 선사했습니다. 최연호 총영사가 대독한 대통령 신년사에서는 불안정한 물가와 구직난 등 경제불황을 이겨낸 교민들에게 애도의 뜻을 표하며 새해에는 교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경제 위기를 극복하자는 굳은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명박 대통령님의 신년 저는 새해 첫날 아침을 국민현충원 대통령 이명박 여러분, 저희 총영사관도 올 한 해.
자원봉사자들이 정성스레 준비한 따뜻한 떡국이 모두에게 나누어지고 다함께 설날 노래를 부르며 2012년 신년 하례식은 끝이 났습니다. 모두가 경제불황 속에서 힘들게 살았던 2011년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2012년 새해 임진년의 해가 밝았습니다.
이 캐나다에 있는 우리 한국 분들 건강한 몸으로 새해 더 하시는 일 잘 진행되도록 바랍니다.
아주 잘 먹고 아주 새해 복 많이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하나 새해 복 많이 받아라. <laughs> 루시아 새해 복 많이 받으쇼.
작년 한 해의 묵은 때는 모두 벗어던지고 행복한 일들로 가득 찬 2012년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